혹시 튼살 있으세요? 튼살이 한번 생기면 잘 없어지지도 않고 또 튼살이 있는 분들한테 굉장히 스트레스가 되잖아요. 그리고 기존에는 튼살을 효과적으로 치료하는 방법이 마땅히 없어서 튼살은 한번 생기면 치료가 잘 안 된다, 이런 인식이 많았어요. 그런데 최근에는 이 튼살의 치료도 많이 발전이 되어서요. 최근에는 튼살로 치료받은 분들의 만족도가 많이 증가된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치료가 어려운 이 흰색 튼살의 예방과 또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의 피부에 광이 나는 그날까지 피부과전문의 닥터피부과입니다. 튼살은 살이 갑자기 찌거나 아니면 갑자기 급격하게 성장을 하거나 아니면 임신을 해서 배가 점점 불러나와서 복부의 피부가 많이 갑자기 늘어나거나 또는 어떤 질병이 있거나 혹은 어떤 약물의 부작용으로 생기거나 이제 이런 이유들로 생기게 되는데요. 주로 잘 발생하는 부위는 주로 무릎이나 무릎 뒤에 오금이나 혹은 허벅지, 또 사타구니, 엉덩이, 그리고 복부, 그리고 겨드랑 등에 잘 발생하게 됩니다. 이 튼살이 생긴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처음에는 빨간색을 띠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하얘지고요. 또 점점 심해지면 이제 평평하지가 않고 나중에는 튼살 부위가 주변보다 낮아지면서 푹 꺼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 튼살이 생기는 부위가 보통 자기 눈에 잘 안 보이는 접히는 부분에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생겼을 때 처음에 빨리 발견을 잘 못하고 한참 지난 후에 여기 튼살이 있었네 이렇게 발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 튼살은 한번 생기면 저절로 없어지진 않거든요. 그리고 집에서 사실 뭔가를 해서 튼살을 멈추거나 없애는 거는 거의 불가능해요. 이제 집에서 예방이나 치료로 시도해 볼 수 있는 게 뭔가를 발라서 이걸 좋아지게 하는 걸 시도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현재까지 이제 연구에서 밝혀진 것들, 튼살을 예방하는데 효과가 있을 수도 있겠다 싶은 것들은 센텔라 아시아티카나 혹은 hyaluronic acid와 같은 성분을 발랐을 때 튼살을 예방하는 효과가 조금 있을 수도 있다. 이제 이런 연구 결과가 있고요. 그 외에 나머지 것들은 튼살을 예방한다는 크림이나 이렇게 시중에 판매되는 것들이 많은데 사실 효과가 통계적으로 유의하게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것들은 현재까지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뭔가를 해서 이거 예방하는 거 사실 쉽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한 가지 좀 중요한 거는 이게 갑자기 성장하거나 살이 찌거나 이럴 때 튼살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튼살이 생기는 것을 인지하셨을 때는 우선 살이 더 찌지 않게 체중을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더 좋은 것은 보통은 이제 살이 좀 찌는 상태에서 튼살이 생기니까요. 체중을 조금 감량하는 것이 좋겠죠. 그러면서 최대한 빨리 치료를 하시는 게 좋은데요. 보통 이제 처음에는 빨간색으로 튼살이 시작이 돼요. 그럴 때는 혈관 레이저 치료를 받으시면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튼살의 진행을 좀 멈출 수가 있고 흰색 튼살이 심하게 진행되는 것을 좀 막을 수가 있어요. 다음으로 이제 튼살이 좀 심해지면 흰색이 되고 또 질감도 좀 달라지고 주변보다 낮아지는 그런 튼살이 되는데요. 이런 종류의 튼살이 기존의 치료가 좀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 서울대 병원에서 근무할 때는 이렇게 심각한 튼살로 내원하셨을 때 사실 해줄 수 있는 게 별로 없었어요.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치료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바르는 이제 retinoid 크림을 처방해드리거나 혹은 뭐 다른 피부과에 가셔서 뭐 써마지 같은 걸 받아보셔라, 이제 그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데 이 흰색 튼살 관련해서 최근에는 좀 치료를 잘하면 결과가 좀 좋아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걸 말씀을 드릴 텐데요. 우선 기존에 논문으로 출판되어 있는 것 먼저 보여드릴게요. 기존에 CO2 프락셀이라고 하는 레이저를 이용해서 치료를 한 연구가 출판이 되어 있는데요. 이 연구에서는 27명의 환자를 대상으로 연구를 진행했는데요. 이 연구에서 이제 제시해준 전후 사진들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무릎 뒤쪽에 접히는 오금이라고 하는 부위, 여기에 이제 생긴 튼살의 전후도 볼 수가 있고요. 또 무릎의 앞쪽에 생긴 흰색 튼살, 또 복부에 생긴 흰색 튼살, 또 마찬가지 오금에 생긴 흰색 튼살인데, 사진들을 보시면 전후에 좀 이렇게 좋아진 것들이 보이시죠? 그래서 연구에 참여한 27명을 대상으로 만족도를 조사했을 때 27명 중에 이제 20명, 그러니까 74.1%에서 만족한다고 응답을 했어요. 그래서 이 흰색 튼살 치료가 생각보다 만족을 할 수 있는 치료다, 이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CO2 프락셀 레이저 뿐만 아니라 또 pinhole이라고 해서 그 튼살 부위를 따라서 구멍을 좀 뚫고 또 재생시키고, 구멍을 뚫고 재생시키고, 이제 이렇게 치료를 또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그런 식의 치료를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튼살 부위가 주변보다 좀 낮아져 있는 경우가 있으니까요. 그런 부위에는 이제 필러를 주입을 하거나, 혹은 최근에는 이제 주사를 하면 그 자리에서 내 콜라겐이나 엘라스틴이나 이런 섬유들을 합성을 해서 높이가 좀 올라가게 만드는 그런 주사 치료들을 할 수가 있어요. 또 최근에는 이제 흉터 치료에 많이 사용이 되는 큐어젯이라고 하는 장비를 이용해서 또 치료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큐어젯을 이용해서 치료한 사진들을 보시면요, 이제 엉덩이에서 흰색 튼살을 치료한 전후 사진이고요. 또 무릎에서 흰색 튼살 치료를 한 전후 사진, 또 종아리 부위에서 튼살 치료를 한 전후 사진입니다. 저도 이제 튼살 치료 케이스들이 많이 쌓이다 보니까요, 다양한 약물을 주사를 하거나 혹은 다양한 레이저 장비를 조합을 해서 이제 치료하는 사례들이 늘고 있는데요. 저희 병원에서 환자분의 상태에 맞게 적절하게 복합적으로 치료를 병합을 한 사진인데요. 보시면 전에 이렇게 흰색 튼살들이 잘 보이다가 후사진에서 흰색 튼살 거의 보이지 않게 많이 좋아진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분은 치료 결과에 굉장히 만족하시고 치료를 종료를 하신 케이스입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 이제 뭐 CO2 프락셀 레이저나 CO2 pinhole이나 뭐 약물 주입이나 뭐 큐어젯이나 다양한 이 튼살 치료의 과거부터 현재까지 방법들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과거에는 이제 이 흰색 튼살이 치료를 해도 그렇게 많이 좋아지질 않아서 치료가 굉장히 어려운 영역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었었는데요. 최근에는 이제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치료하면 이렇게 많이 좋아지게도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흰색 튼살도 가만히 놔두면 점점 더 이제 심해지거나 치료가 좀 어려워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튼살이 생기셨을 때 그것 때문에 이제 스트레스 많이 받으실 텐데요. 생겼을 때 빨리 내원하셔서 한번 전문적인 상담을 받아보시고요. 상황에 맞는 적절한 치료를 하시면 또 경우에 따라서 많이 좋아지실 수도 있으니까요. 스트레스만 너무 받지 마시고 치료가 필요한 분들은 전문의를 찾으셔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당신의 피부에 광이 나는 그날까지 피부과전문의 닥터피부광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